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네트워크 관리사 2급 실기 문제 중에 NOS 웹서버 설정하는 문제를 복원을 해왔습니다. 제 나름대로 복원을 해봤고요. 다음에 조건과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일단은 보시면 순서가 좀 약간 뒤죽박죽이 돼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일단은 제가 창을 조금 정리를 할게요. 자, 문제를 풀기 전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서비스 정보 관리자가 되겠죠. 얘를 실행을 합니다. 자, 웹서버를 실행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서 선택하시고 오른쪽 클릭, 자, 웹사이트 추가, 자, 정책을 넣어야 되겠죠. 자, 정책을 넣어야 되는 걸 뭐냐면, 자, 정책 이름 같은 경우에는 대소문자를 가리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ICQA-web인데 전부 다 대문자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소문자 하면 틀립니다. 자, ICQA-web 이렇게 대소문자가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맞으면 이렇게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실제 경로를 물어보는데요. C의 inetpub의 따따따 root네요. 자, 그러면 C의 inetpub의 따따따 root root. 자, 특히 오탈자에 조심해 주세요. 자, 요거 맞는지 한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자, 경로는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경로가 풀이가 됐고요. 자, IP 주소 192.168.100.100, 192.168.100.100. 자, 이렇게 되면 이 조건도 풀이가 됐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자, 포트에 대한 언급은 없으니까 굳이 이거를 고칠 필요는 없어요. 요걸 고치게 되면 오히려 틀릴 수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그냥 확인해 버리면 자, 호스트 이름이 빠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문제는 약간 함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스트 이름에 요거를 넣어줘야 됩니다. 자, 따따따.icqa.or.kr. 자, 이 부분을 자, 넣었으니까 요 조건도 성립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게 되면 자, 이 정책이 하나 생기게 됐어요. 자, 지금 안 푸는 문제가 3개가 있는데요. 아, 4개가 있네요. 아, 3개네요. 180초 index.html만 사용하고 인증은 사용 안함 돼 있는데요. 자, 우선 이 정책에서 보이는 게 제가 보니까 자, 일단 기본 문서가 보이는데요. 자, 기본 문서는 index.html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자, 기본 문서를 실행해 보면 이렇게 기본 문서가 4개가 있는데 자, 우리가 써야 되는 거는 얘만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문제에 보시면 얘만 사용하니까 얘 빼고 다 지우란 이야기죠. 요거를 선택해서 제거.
자, 제거, 그리고 요거 제거해주고 확인. 자, 그리고 여기로 가시게 되면 자, 저장을 하라고 나오죠. 자, 저장이 됐고요. 다시 ICQA 웹에 가셔서 요 index.html만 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조건도 풀었습니다. 이제 두 개가 남았네요. 자, 인증. 익명 사용을 하지 마라. 익명 인증을 사용하지 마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책에 대해서 보니까 인증이 여기 있네요. 자, 인증을 실행을 해보시면 자, 익명 인증이 현재 사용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사용 안함으로 고쳐주세요. 사용 안함으로 고쳐주시면 자, 요 조건도 이제 풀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제 한 개가 남았네요. 자, 연결 시간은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정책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클릭하셔서 웹사이트 관리의 고급 설정에 가보시면 자, 연결 시간이라고 돼 있죠. 자, 연결 시간이 180초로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연결 시간이 최대 120초로 돼 있으니까 얘를 180으로 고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확인하게 되면 현재 이 주어진 조건의 문제는 다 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근차근 하시면 어디에 어떤 메뉴가 있는지 충분히 찾을 수 있는 시간 되니까 천천히 한번 꼭 찾아보셔서 맞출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